안녕하세요. 오늘은 투세븐빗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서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백 달러를 즉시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바이낸스 차트 이렇게 보면 됩니다. 먼저 캔들 차트에서 추세를 파악하세요. 상승 추세는 고점과 저점이 점점 높아집니다. 다음으로 이동평균선, 특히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의 교차를 주목하세요. 거래량도 중요합니다. 가격 상승과 함께 거래량이 증가하면 신뢰도 높은 신호입니다. 마지막으로 알에스아이와 엠에이씨디 같은 보조지표로 과매수 과매도를 체크하세요. 차트를 보는 법을 익히셨으면 코인 선물 거래를 통해 수익 실현이 가능한데요. 투세븐빗 거래소는 영국의 세인트 빈센트 그레나딘에서 정식으로 허가받은 거래소입니다. 코인 선물 거래로 유명한 네 개의 대형 거래소를 비교해보겠습니다. 먼저 거래 수수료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투세븐빗은 가장 저렴한 영 점 영일 퍼센트, 바이비트는 영 점 영칠오 퍼센트, 비트겟은 영 점 영육 퍼센트, 바이낸스는 영 점 영사 퍼센트입니다. 한국어 지원은 투세븐빗을 제외한 나머지 거래소는 전부 불가능입니다. 레버리지는 투세븐빗 이백 배, 바이비트 백 배, 비트겟 백이십오 배, 바이낸스 백이십오 배, 원화 입출금도 투세븐빗만 가능하고 바이비트, 비트겟, 바이낸스는 전부 불가합니다. 투세븐빗은 수수료만 보더라도 영 점 영일 퍼센트로 업계 최저 수수료인데 한국어 지원과 높은 레버리지, 원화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회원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 댓글에 있는 가입 링크를 눌러서 들어갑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가입 즉시 백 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면 이렇게 회원 가입창이 나옵니다. 사용하실 아이디, 휴대폰 번호를 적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비밀번호 확인을 위해 한 번 더 입력해주세요. 그 다음 referral code에 일이삼사원투쓰리포를 적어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그림에 있는 숫자를 적어주시고 약관 두 개에 모두 체크해주신 후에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가 정보의 빈칸에 맞는 정보를 적어주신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관리자가 확인 후 거래 가능 계좌로 승인됩니다. 그러면 입금 방법과 유에스디티 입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 메뉴 내자산에서 입금 출금을 눌러주세요. 입금란에 원하는 금액을 입력해주시고 확인 요청하기를 눌러주세요. 자동으로 카카오톡 메신저로 가상계좌를 안내해드립니다. 원화 입금이 완료되었다면 유에스디티로 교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내 자산에서 교환을 클릭해주세요. 교환 탭에서는 원화와 유에스디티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투세븐빗은 교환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마음 놓고 교환하세요. 원하는 금액을 정하신 후 전환하기를 클릭하시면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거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홈페이지 메뉴에서 유에스디티 선물을 클릭해주세요.
이 화면에서 거래를 하실 수 있는데요. 위쪽에는 현재 보고 있는 코인명이 있고 여기를 누르시면 다른 코인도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주문창에서 코인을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시장가, 지정가를 선택하실 수 있고 레버리지 비율을 선택하신 후에 아래 주문금액 탭에서 주문하실 금액을 설정하세요. 주문을 정했으면 매수는 롱, 매도는 숏 버튼을 클릭하시면 주문이 완료됩니다. 주문이 체결되면 잔고 내역의 보유 포지션이 실시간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투세분빛 이벤트 기간입니다. 첫 가입 시 백 달러를 무료로 받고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가입 즉시 백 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이벤트 정보를 적어두었으니 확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암호화폐 투자자 여러분. 오늘은 투자 세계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암호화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아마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대해 들어보셨을 거고, 이게 시장의 판도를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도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정확히 무엇이고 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할까요? 자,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먼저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무엇일까요? 이티에프는 Exchange Traded Fund, 즉 상장지수 펀드의 약자입니다. 주식처럼 증권거래소에서 거래되는 일종의 투자 펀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통해 여러분은 어, 실제 실제로 실제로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보관하지 않고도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습니다. 정말 편리하죠? 그럼 왜 이게 중요할까요? 우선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암호화폐 세계의 정당성과 접근성을 부여합니다. 디지털 지갑이나 개인키 같은 복잡한 암호화폐 세계에 뛰어들기를 주저했던 기존 투자자들도 이제 익숙한 투자 수단을 통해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치 김치냉장고에 김치를 보관하듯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는 셈이죠. 이는 잠재적으로 비트코인의 가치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엄격하게 규제됩니다. 이는 투자자들에게 더 큰 보호를 제공하고 시장에 대한 신뢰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신뢰는 암호화폐 세계에 절실히 필요한 요소죠.
그러나 모든 것이 장밋빛 전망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위험도 존재합니다. 다른 투자와 마찬가지로 비트코인 이티에프도 변동성이 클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은 급격하게 변동할 수 있으며 이는 이티에프의 가치에도 반영됩니다. 또한 운용 수수료도 고려해야 하는데 이는 수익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투자하려는 분들은 무엇을 염두에 두어야 할까요? 첫째, 충분히 조사하세요. 투자하려는 이티에프의 수수료, 위험, 기초 자산을 정확하게 이해해야 합니다. 둘째, 투자 기간을 생각해 보세요. 장기 투자를 목표로 하는지 아니면 단기적인 수익을 노리는지에 따라 투자 전략이 크게 달라집니다. 마치 고스톱에서 고를 외칠지 스톱을 외칠지 신중하게 판단해야 하는 것처럼 말이죠. 마지막으로 분산 투자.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속담처럼 비트코인에 대한 전망이 긍정적이더라도 위험을 줄이기 위해 여러 자산에 분산 투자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 여건을 예입니다. 비트 비트 모보버드 북쇼성. 비트코인 이티에프는 암호화폐 투자 세계에서 분명 흥미로운 발전입니다. 하지만 다른 투자와 마찬가지로 고유한 위험과 보상이 따릅니다. 투자하기 전에 충분한 정보를 얻고 준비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